머리 왜 이렇게 푸석푸석하지? 언제부터 이런 거야?
Ayo, what's up?
아니 이게 뭐야? 너 누구야?
뭘 놀래, 촌스럽게. 요즘 너 얼굴이 많이 안 좋아 보여. 피부도 많이 상했네. 그래서 내가 왔지. 내가 누구? 샤워애프렌즈! <clears throat> 먹는 물만큼 중요한 씻는 물. 오래된 배관, 낡은 물탱크에서 dirty한 물이 나오는 거 알고 있었어? 한번 틀어봐. 아휴, 저 똥쟁이 저런 dirty한 물에 씻어도 Are you okay? 네가 솔로인 건 얼굴 때문이 아니야. 피부 때문이라고. 어쨌든 정수가 필요할 때야. Trust me. 난 다른 녀석들과는 달라. 투명한 나의 body를 봐. 필터를 언제 바꿔야 하는지 한눈에 볼 수 있지? 만약 내가 더러워진다면 그땐 주저 말고 교체해줘. dirty한 내 모습을 보여주고 싶진 않거든. 교체는 어렵지 않아. 간단하게 돌려서 다시 돌려 끼우. Oh, yes. Nice. 짜잔! 이젠 don't worry. 너희 가족 깨끗한 물, fresh한 water. 내가 책임질게. 내가 누구야? Your friend, 샤워의 friend. 뱀!